저는 박민석 61세입니다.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며 평생을 성실히 살아온 장남이죠. 얼마 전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는 20억의 재산을 남기셨어요. 형제는 모두 4명. 저와 둘째, 셋째 여동생들, 그리고 막내 동생 민호입니다. 아버지는 평소 막내를 특히 예뻐하셨죠. 장례를 치르고 유산 분할을 논의하는 자리. 막내 민호가 갑자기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가장 사랑했었기 때문에 유산의 절반은 받아야겠다는 거였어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4등분도 아니고 절반이라니. 10억을 혼자 가져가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저희는 형제들끼리 공평하게 나누자고 차근차근 설득해봤습니다. 하지만 막내는 사랑의 크기만큼 나눠야 한다는 궤변을 계속해댔죠. 사실 저희 형제들은 평생 참아왔습니다. 민호가 사고를 칠 때마다 뒤처리를 해줬고 사업 실패로 빚을 질 때마다 대신 갚아줬습니다. 막내에게 들어간 비용만 좋기 10억은 넘었지만 아버지의 말씀에 항상 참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아버지의 영정 앞에서까지 이런 몰염치한 요구를 하는 막내를 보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평생 참아왔던 진실을 폭로했습니다. 사실 막내는 저희 친형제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돌도 안 된 막내를 입양하신 거였죠. 50년 동안 친자식보다 더 귀하게 키워줬는데 이제 와서 사랑 운운하며 유산을 독차지하겠다고? 아버지 앞에서 부끄럽지도 않니? 막내는 그 자리에서 얼굴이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아버지의 보호로 기고만장하게 살아왔던 모든 인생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막내는 결국 뜨거운 눈물을 쏟으며 자신의 과오들을 크게 뉘우쳤습니다. 때로는 참는 것만이 미덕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지기 마련이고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무한정 참을 순 없는 법이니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